우리나라에서 이 창의적이고 그 다음에 크고 굵은 인재가 나오기 어려운 가장 기초적인 조건이 뭐냐면은 저는 유치원이라고 생각해요. 예, 유치원.
유치원이요? 네.
예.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글을 배우면 안 됩니다.
글을 배우면 안 돼.
안 돼요. 왜 제가 이 말을 하냐면은 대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, 삶을 내가 어떻게 꾸려나갈 것인가, 내 길을 어떻게 건설할 것인가, 이거는 암묵적으로 모호하게 정리는 안 되지만 대개 유치원 때 만들어져요. 근데 글자를 먼저 배우잖아요. 네. 그러면 그 글자를 통해서 자기 길을 만들려고 그래. 이 유치원 때는 글자나 개념의 매개 없이 동물적으로 자기가 하나하나 장애물을 이겨내보고 거기서 무엇인가를 해보고 하는 것들이 그것이 여기에 이 축적이 돼야 돼.
저는 이게 너무 지금 놀라운 게 사실 유치원 때는 글자를 몰라야 된다라고 하셨잖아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영어 유치원이라고 해서 그 유치원 다닐 때부터 한국어와 뭐 영어를 같이 가르친단 말이에요.
예.
그래야 빨리 이제 언어 습득이 빨라지기 때문에. 근데 그럼 이것도 교수님은 좋지 않은 현상으로 보시겠네요?
말하는 기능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 있어요.
어떤 게 더 중요해요?
내 속 안에 할 말이 샘솟게 하는 거. 세상에 대해서 내가 할 말이 없어. 세상에 대해서 나를 표현할 욕구가 없어. 그런데 영어 잘해서 뭐 하겠어요? 마음속에 표현하지 않으면은 눈을 감을 수 없고 잠들 수 없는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.
그럼 유치원 때는 어떻게 보면 상상력과 창의력을 기르는 작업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거죠?
그러면 유치원 때는 그렇죠. 조그마한 장애물을 건너보게 하는 거. 그 다음에 무엇인가를 만들어보게 하는 거.
언어의 제약 없이, 편견 없이.
그렇죠. 어느 제약 없이 만들어보게 하는 거. 뭐 연극을 해보게 한달지, 뭐 노래를 해보게 한달지.
어,
이렇게 해서 그 안에서 자기가 어떤 내 안에서 솟아나는 그것을 살아보는 어떤 터전을 갖게 해줘야지. 그 말을 먼저 문자를 가르친다.
단어를 많이 가르치고 문장 구조 가르치는 게 의미가 없다는 말씀.
그건 소탐대실이에요.
그러면 이제